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얘기죠. 뉴토익으로 바뀐다. 뭐 뉴토익이란 말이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자, 보통 10년을 주기로 이제 시험이 바뀌죠. 그래서 2006년도에도 뉴토익으로 한번 바뀌었었고, 자, 이제 10년 지나서 2016년 내년 5월 시험부터입니다. 그 얘기는 뒤집으면, 자, 4월, 내년 4월까지 여러분들 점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5월부터는 시험의 양식이 많이 바뀌게 될 것이다. 일단 이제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선생님, 뉴토익을 보는 게 유리해요? 뭐 지금 토익을 보는 게 유리해요? 이런 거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건 100% 개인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게 더 유리하다라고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닌데 그 의미 없는 질문들을 자꾸 하세요. 자, 이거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4월까지 해서 지금 받을 수 있는 최고 점수를 받아 놓으시고, 왜냐하면 시험이 바뀌었을 경우 그 시험이 나하고 맞을지 안 맞을지는 100% 본인이 직접 보셔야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자꾸 물어보고 다니지 마세요. 그러니까 4월까지 시험을 봐서 최고 점수를 만들어 놓고 5월부터 실행되는 뉴토익을 한번 보시면 아, 감이 오겠죠? 내가 이게 더 유리하겠구나. 그러면 그걸 계속 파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 4월까지 나온 점수를 갖고 이제 당분간 2년 동안 여러분들이 그 점수를 활용해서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런 의미 없는 질문들은 하지 마시고요. 자, 그나저나 오늘 뉴토익이 발표가 났으니까 어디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다른 파트들은 다른 선생님들이 뭐 해주실 거니까 자, LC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그나마 우리가 가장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파트 1 6문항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10개에서 6개로 주니까 점수를 받을 만한 곳이 좀 줄었죠. 파트 2 역시 25문제로 줄어듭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 3가 늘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도 여러분들이 파트 3 어려워하는데 더 늘어났다고요. 파트 4는 그대로 갑니다. 30문제. 자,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제 1, 2가 줄고 3가 늘고, 3 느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고, 그러면 3하고 4만 바뀌어요. 1, 2는 바뀌는 게 없어요. 3, 4가 바뀌는 건데 1, 2는 문항수만 바뀌는 거예요. 원래 하던 공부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3, 4가 바뀌는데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바뀔 때. 첫 번째는 그러니까 자, 어떤 느낌이라고 받아들이면 되냐. LC가 바뀌는 부분이 RC에서 일부분을 갖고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파트 7에서 동의어 찾기 문제 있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BCD를 보면 다 동의어야. 근데 그 중에 이 문장에서 무슨 뜻으로 쓰였느냐. 그러니까 본문에서는 ABCD 중에 무슨 뜻이냐. 이런 걸 묻는 문제 있죠. 그 비슷하게 expression을 자, 뭐 어떤 표현들이 있을까요? I can't believe it 그랬어요. 믿을 수 없어. 근데 이게 어느 상황에 쓰였냐에 따라서 좋은 의미로도 될 수 있어. 아, 그런 좋은 일이 있다니. 내가 보고도 믿을 수 없어. 너무나 좋은 소식이야. 이렇게 될 수 있고, 너무나 슬픈 얘기를 들었을 때는 그게 내 눈으로 보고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걸 믿을 수 없어. 그러니까 negative, positive가 둘 다 가능하단 말이에요. 상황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런 이제 뉘앙스의 차이, 그 단순히 뜻이 아니라 어떤 표현을, 그러니까 파트 7은 어땠어? 단어를 놓고 어떤 뜻이냐 이 문장에서는 이렇게 물어봤다면 LC에서는 그 뉘앙스, 대화에서 이 뉘앙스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아니면 어떤 의미야? 이런 식으로 묻는 자, 뉘앙스 문제가 들어왔다는 거. 그 다음에 double passage에서 우리가 이런 게 있었죠. 위에서 파란색 모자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본문에 파란색 모자가 있어? 가격이 없어. 두 번째 문서의 표에 그 파란색 모자를 찾으면 가격이 있어. 그러니까 두 문서를 동시에 봐야 된단 말이지. 이게 이제 LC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파트 3, 4에 뭐가 있어? 표가 있어요. 표. 그러니까 들은 내용을 표에서 찾아서 답을 찾는 거야. 좀 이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은 파트 7의 형태를 일부 취하고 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형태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굉장히 expression이 강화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fragment라고 해서 감탄사나 아니면은 뭐 그 표현이 어떤 이제 구어체적인 표현이라든지 상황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expression들이 많이 이제 강화되고, 그 다음에 대화문 자체가 파트 3에서 굉장히 짧고 그 늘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파트 3, 4가 많이 바뀐 건 바뀐 거야. 그런데 자, 어떻다고? 파트 7의 형태의 동의어나 아니면 표를 보면서 찾아 들어가는 이런 형태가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expression, 구어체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imply question 같은 경우 상대방이 이 말을 했을 때 이 뉘앙스가 뭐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이런 식으로 들어온 거죠. 근데 안 바뀌는 건 뭐예요? 일단 성우가 안 바뀝니다. 성우가 그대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두 명이서 나오던 게 이제 세 명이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하지만 성우는 이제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답의 위치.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는 앞부분에 답이 있고 마지막 문제는 끝부분에 답이 있고, 뭐 여자 대사, 남자 대사 뭐 이런 거 있죠. 우리 이제 기존의 토익에서 공부했던 답의 위치나 푸는 방식 이런 거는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대로 유지되는 거, 성우는 그대로 유지된다. 답의 위치나 질문의 유형은 대부분 그대로 유지가 된다.
여기까지 어떻게 큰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까? 봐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질문 보면서 얘기하죠. 그래서 그 얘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파트 3는 문항수가 늘어나고 표나 그래프가 나오면 구어체 같은 게 나온다. imply가 나오는데 자, 두 명이 안 나오고 세 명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그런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좀 이따 더 얘기하도록 할게요. 4는 문제수는 그대로 가요. 근데 이제 여기 또한 그래프나 아니면 imply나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 그랬을 때 위치나 순서는 그대로고 expression은 구어체적인 걸 좀 잡아야 되고 파트 7의 성향이 일부 들어오고 이런 얘기고 전반적인 흐름을 묻는 문제가 나올 확률이 좀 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화면을 좀 멈추고 자세히 좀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읽어보시라고 제가 쭉 이렇게 잡아놨는데 지금 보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파트 3에서 이게 전체로 대화가 그러니까 스크립트 상으로 봤을 땐 예전에 한 명이 한 줄 반 정도를 얘기했다고 치면 한 명이 얘기하는 분량이 줄었어요. 그래서 문장이 짧아요. 그 대신에 A, B, A, B 하고 끊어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나와. 그러면 선생님, 전체로 길어졌다는 거예요? 짧아졌다는 거예요? 똑같아요. 단지 예전에는 한 사람이 약간 길게 얘기했던 걸 요즘 요번에 바뀌는 시험에서는 짧게 짧게 얘기하는데 한 명 정도가 더 추가된다고. 그러니까 전체 스크립트 길이는 똑같은데 더 짜작짜작짜작 짜게져 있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지. 그럼 우리한테는 유리해요, 불리해요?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일단은 예전에 파스가 다소 heavy했다면 요번에 파트 3는 좀 날아다니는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짧게 막 치고 빠지고 좀 정신 사나울 수 있는 시험이 약간 산만한 느낌 그런 걸 줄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듣기에 그래서 어떠냐라고 하면 체감 속도는 좀 더 빠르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어려워졌다고 보기에는 오히려 산 사람의 말이 짧아지니까 더 쉬울 수도 있고 그건 이제 개인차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화가 한 term 정도, 그러니까 A, B, A, B 하고 끝난 게 아니라 A, B, A, B, A 이런 식으로 한 줄 정도 더 길어지긴 했지만 전체 길이는 사실은 한 사람의 말이 짧아졌기 때문에 전체 길이는 똑같이 느껴진다. 스크립트상으로 봤을 때. 자, 그런데 우리가 파트 3가 일단 39문제가 되는 바람에 자, 한번 보실게요. 파트 3가 일단 봐봐. 몇 명이 몇 번 얘기하나? A, B, A, B. 원래 그러면 여기서 끝났어야 되거든, 옛날에는. 근데 지금 보면 두 번, 세 번 이렇게 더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보통 A, B, A, B 네 번만 얘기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길어진다는 거죠. 근데 전체 스크립트 길이는 안 길어요. 왜냐면 한 사람 대사가 짧아졌어, 예전에 비해서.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대화를 주고받아요. 문제 좀 보실게요. 자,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그랬을 때 이렇게 보면 Relocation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답의 위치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요런 문제가 중요한 거야. 이 문제가 지금 중요한 문제인데. 다른 문제들은 예전 스타일하고 다 비슷해. 다 비슷한데 이 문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동의어 찾기 문제가 예를 들면 우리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 토익에 right의 동의어는 자, A correct예요? 아니면 B one side예요? 오른쪽. 아니면 just예요? 뭐 claim이에요? 이런 식으로 just예요? Right now. 그럼 뭐하고 동의어야? Just now. 이거하고 동의어잖아. 이런 식의 저기 독해 문제에서 동의어 찾기 문제 기억하시죠? 얘는 파트 3 이걸 갖고 왔어요. 갖고 왔는데 어떻게 갖고 왔어? Sentence로 갖고 왔어. Sentence로. 여기서 it's unbelievable 그랬어. 아, 믿을 수 없어요. 근데 이게 자, 나쁜 뜻이야? 아니면 좋은 뜻이야? 이거는 나쁜 뜻도 될 수 있고 좋은 뜻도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새 이제 바뀌는 시험에서는 저런 게 단어가 아니라 expression이 나오면서 그 expression만 갖고는 뜻을 못 찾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용을 읽어봐야 돼. 자, 위치는 중간이겠죠. 당연히. 두 번째 문제니까. 그쵸? 그러면서 자, 뭐라고? 그 variety of 아주 다양한 그런 이제 설비들이 있고 그래서 이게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좋다는 거잖아. 앞뒤 문맥을 봐야 돼. 위치는 똑같아. 근데 그 표현만 갖고는 답을 못 찾아? 그 표현의 위아래를 같이 이해해야지만 답이 나오는 거야. 상황에 맞게. 그래서 이제 동의어 찾기 파트 7 문제랑 비슷한데 얘는 sentence expression이 나오고 그 expression은 그 뜻만 갖고 풀 수 없으며 앞뒤 내용을 보면서 풀어야 한다. 이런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등장하는 거. Imply. 너무 이것 때문에 쫄 필요는 없어. Imply라고 해서 우리 수능 때처럼 막 숨은 뜻, 막 이렇게 깊은 뜻 이런 건 아니고. 자, 위치는 어떻게 써요? 답은 그대로 들어온다 그랬으니까 위치는 계속 하단부겠죠. 그죠? 이렇게 하단부. 그래서 상중하는 그대로 들어오며, 상중하는 그대로 들어오며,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근데 이제 imply라고 해서 쫄 필요 없다. 왜? 어차피 그 라인에 답은 그대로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 더 좋아질 것이다. 약간 바꾸면 improve 될 것이다. 그러니까 imply가 진짜 막 숨은 뜻 찾기 문제 그딴 거 아니야. 함축한 것은, 암시한 것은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괜히 그것 때문에 뭐 이게 함축, 암시, 숨은 뜻, 전체 내용 이런 거 아니라고요. 그래서 위치에 맞게 푸는 건 똑같다. 새로운 유형이라고 하지만 난이도가 높아지진 않는다. Imply는 단지 이제 이 expression 쪽에서 문제가 될 것이다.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냐?
파트 7의 형태가 들어온다? 들어오는데 어떻게 들어온다 그랬습니까? 자, 또 이게 봐봐. 이거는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질문이 여기서부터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지에 이게 나오는 거예요, 표가. 표가 나오니까 들으면서 이 표를 보면서 자, 이걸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double passage는 독해가 자, 두 개가 있어. 위아래 같이 읽어서 답이네. 나와. 이거는 들으면서 읽으면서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럼 어렵잖아요. 글쎄. 워낙 표나 테이블이 짧은 걸 줄 거예요. 긴 걸 안 줘. 짧은 걸 주기 때문에 괜히 이것도 쫄 필요 없어요. 그래서 간단한 걸 줄 거고 답의 위치는 똑같을 거란 말이야. 자, 상중하 그대로 가겠죠? 자, 이 사람은 누구일 것 같아요? 라고, 이 사람들은 지금 어디, where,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앞부분에 답이 있겠죠? 그래서 coming today workshop 이렇게 그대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ask to do 요구사항 어떻게 하세요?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위치 똑같아요, 지금이랑. 그러니까 근데 단지 요 봐봐봐. Anyway, 이러면서 어떤 표현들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이런 걸 fragment라고 하는데 문장은 아니고 그냥 단어를 파편처럼 툭 던지는 그런 느낌? 그래서 나름대로 구어체 느낌을 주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는데 구어체가 들어온다고 해도 아예 슬랭 같은 건 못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비즈니스 영어 틀 안에서 편하게 주고받는 대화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갖고 다녀라 해서 답이 A가 되겠죠. 그런데 요거 보세요. 6번. 이 문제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그러니까 들어. 그래서 쭉 떠들었어. 근데 마지막에 얘가 뭐라고 했어? 자, 마지막 문제니까 마지막을 들어야지. 마지막 한번 보실게요, 여기. 자, the names of last two speeches가 speakers네요. 네, presenters. 네, 사람이니까 speakers가 어떻게 될 거야? 자, have been changed 될 거야 라고 얘기했어. 왜? 누가 일찍 가야 된대. 그러니까 마지막에 표를 봐. 자, 누가 일찍 가야 돼? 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가 로페즈겠죠? 죄송합니다. 자, 로페즈가 일찍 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final presenter가, 아, 여기 있다, 있다. 표 겹쳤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모간 그대로고. 자, 죄송합니다. 겹쳐가지고 보여가지고. 자, 마지막 presenter 누구야? 로페즈. 세 번째 presenter 누구야? 모간. 그런데 바뀌었다 그랬잖아. 그럼 누가 마지막 사람이 되겠어? 그렇지. 모간. 세 번째 사람이 내려오겠지. 그래서 제가 이게 겹쳐서 잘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언제 썼던 방법이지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했어? 마지막 두 명이 바뀌어요 순서가 그랬잖아. 그럼 마지막 두 명을 봐야지. 마지막 두 명이 모간하고 로페즈하고 바뀐대. 그러니까 표를 보면서 이거 예전에 더블에서 double passage 독해에서 우리 많이 했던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뉴토익이라고 해서 너무 긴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어디가 바뀌느냐. 성우 그대로야. 위치 그대로야. question 느낌도 그대로야. 단지 이제 약간 길어지고 혹은 더블에서처럼 뭐 같은 표현, 여기서의 뉘앙스를 묻는 문제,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표나 이중적으로 이렇게 들으면서 보면서 이렇게 찾는 문제. 그런데 독해에서 썼던 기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훨씬 쉬워요. 왜 그러냐면 독해는 지문이 엄청나게 많잖아. 근데 얘는 꼴랑 요런 표 준다니까요. 요런 표를 주면서 저 위치는 뭐 마지막 문제니까 하단부지 뭐. 하단부 들으면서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파트 4가 예전에 비해서 어려워졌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imply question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단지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는 게 아까 얘기했던 뭐 얘하고 얘는 여기서 뭐 here is the thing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Here is the thing 그러면 여기에 물건이 있습니다. 이게 아니거든. 문맥상 이렇게 들어보면 자, here is the thing. 자, 지금부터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서 더 관건이 자, we have to decide. 뭘 결정해야 돼요. 이렇게 나와버리면 here is the thing이 문맥 그대로 여기에 물건이 있습니다가 아니라 자, 지금부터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이런 뜻이 된단 말이야. 그런 표현들만 몇 개 잡아주고 나면 사실은 1부터 4까지 그렇게 체감이 많이 되진 않으실 거예요. 그 바뀌는 부분만 살짝살짝 잡아주시면 기존의 공부 스타일에서 크게 변화하지 않을 수 있긴 한데 이거를 초반에 공부할 때 달라지는 부분을 딱딱 잡아놓고 공부를 시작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게 부담될 만큼 달라지는 내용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expression 좀 공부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원래 하던 방식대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게 항상 시험이 바뀔 때마다, 항상이라고 얘기하니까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지만 예전에 이제 2006년도에도 시험이 바뀔 때 보면 처음에 자기들이 발표하는 내용, 이렇게 새로운 내용, 뭐 예를 들면 expression 어떤 의미이냐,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전체 비중으로 보면 30문제 중에 한 두 문제? 이런 식으로밖에 많이 바꾸지 못해요. 그리고 또 그 바뀐다고 했던 내용조차도 수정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또 약간씩 약간씩 우리가 이제 서로 이렇게 맞춰가면서 시험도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 바뀌고 난 다음에 몇 달 동안은 과도기를 겪어요. 그러면서 살짝살짝 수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좀 정보를 최신 정보를 좀 접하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너무 요대로만 나와 이렇게 뻣뻣하게 공부하지 마시고 정보를 갖고 이렇게 유연하게 예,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 뉴토익 경향에 대해서 앞으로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빠른 속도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사이트에 올라오는 이런 새로운 자료들 이렇게 좀 보시면서 들어가시면 큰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토익 얘기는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